안녕하세요, 청년 개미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. 인턴 생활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한다고 영상이 조금 뜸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주식 투자 결산은 빠뜨릴 수 없죠. 십일월 주식시장은 살짝 매콤했습니다. 특히 국내 주식의 경우 조금 많이 매콤했는데 사람 마음이란 게 코스피 삼천이백 이럴 때는 조금만 떨어져 주면 진짜 열심히 살 수 있겠다라고 했는데 막상 정말 떨어져서 이게 현실이 되니까 조금 마음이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도 항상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열심히 주워 담을 수 있었습니다. 바로 만나보시죠. 십일월 매매일지입니다. 줍는다고 주었는데 또 그렇게 많이 사진 못한 것 같습니다. 투자 원칙을 좀 안전제일 느낌으로 짜놔서 그런 것 같아요. 일단 아이패밀리에스씨는 인플루언서를 이용한 사업이라는 점이 조금 불안정하다 보니까 그런 불안감들이 가격에 반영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기업도 가격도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진행했습니다. 총 두 차례 백만 원 정도 매수했고 건기식 제조를 아주 잘하는 서흥도 좀 떨어져줘서 추가 매수를 해줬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뚜기, 점점 비중이 주력급으로 커지고 있는데 계속해서 모아갈 생각입니다. 또 월초에 카카오페이를 청약해서 약 구만 원 정도 실현손익이 발생했습니다. 역시 가끔 하는 공모주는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월급 중 자산계좌 백만 원, 청약통장 십만 원 해서 총 백십만 원을 입금해 줬습니다. 다음은 국내 주식입니다. 놀라지 마세요. 이야, 정말 푸릇푸릇합니다. 지수가 올랐을 때는 무슨 조금 떨어져 주면은 막 행복할 것 같다가도 이렇게 한순간에 계좌가 펄해지니까 역시 투자 심리를 잡기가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작년과 다른 점은 제가 저를 너무 잘한다는 거죠. 이렇게 흔들릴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미국 주식도 시작하고 채권도 시작하고 뭐 달러도 시작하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제 포트폴리오에는 약간의 쿠션이 들어가 있습니다. 다시 포트폴리오를 보자면 전체적으로 다 하락했고 특히 이마트, 아이패밀리에스씨, 오뚜기 정도 많이 하락해주면서 평가손익이 약간 내려갔습니다. 그래도 좋은 기업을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서 네, 기분이 좋습니다. 그렇게 십일월 국내 자산은 총 사천이백십만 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다음은 해외 자산입니다. 분산 투자의 힘은 여기서 나오죠. 매콤한 국내 주식을 시켜줄 해외 주식들입니다. 물론 월말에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대체로 양호하게 잘 버텨줬고 달러도 약간 상승해주면서 포트폴리오의 쿠션 역할을 제대로 해줬습니다. 그 와중에 엑스엘케이 칠십사 퍼센트의 수익률 정말 엄청나죠. 이티에프라고 하더라도 샀다 팔았다 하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가져간다면 충분히 재미없지 않은 매력적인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줍니다. 그렇게 십일월 해외 자산은 이천육백이십팔만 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총 투자금 정리입니다. 신규 투자금은 청약 포함하여 백십만 원, 총 투자금은 오천팔백오십만 원, 현재 자산은 육천팔백삼십구만 원으로 전월 대비 백칠만 원이 떨어졌는데 신규 투자금이 백십만 원 정도 되니까 한 이백이십만 원 정도 떨어졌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누적 손익 구백팔십구만 원, 누적 수익률 십육 점 구이 퍼센트로 십일월을 마무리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포트폴리오 그래프입니다.
요 그래프가 오랜만에 고개를 숙였습니다. 주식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또 다른 자산군들도 마찬가지고 오르기만 하는 자산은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. 항상 이렇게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조금 무서울 수는 있겠지만 변동성은 좋은 친구라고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잖아요. 저는 이 친구랑 정말 깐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십일월 포트폴리오는 이렇게 마치겠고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청년 개미였습니다.